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리아재입니다. 최근에 우리 포트나이트에 놀라운 아이템 한 개가 추가됐었죠. 전기톱, 전기톱. 그거 전기톱 발사기. 이게 정식 명칭이 조금 다른데 어, 아마 자막으로 잘 달아주시리라 <laughs> 믿고요. 이제 그 아이템이 나오면서 몇 가지 재밌는 기믹들이 생겼는데, 빌드 모드에서 쓰면은 중간중간에 자재가 그냥 투두두둑 떨어져요. 빌드 모드는 어쨌든 간에 자재로 싸우는 게임이잖아요. 그래서 약간 이거를 제한을 두고 해볼까 싶어서 한번 전기톱으로만 자재를 캐고요, 몇 등까지 할 수 있을까, 그거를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. 곡괭이 키를 봉인을 해야 돼요. 아이. 헛! 빨리! 빨리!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건 다르게 색다르게 비틀건 나그네. 부릉. 아, 아, 아! 아, 이 뭐하는 짓이야, 우리야. 미쳤어? 컨셉을 잊지 마. 요렇게만 캘 수 있어요. 요렇게만. <laughs> 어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! 아! 어, 이게? 어, 이게 그렇게 되나? 몰랐네. 여튼간에 어, 자재를 좀 캐보도록 해요. <laughs> 아, 이게 이렇게 된다니까요. <laughs> 자재를 캐기 시작한다. 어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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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. 어우야, 맨. 아, 근데 확실히 효율이 좀 떨어지긴 하네요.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주진 않는데?
재밌다.
우후. 싸우면서도 파밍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는 것 같아요. 싸우다 보면은 자재 모자란 경우 있는데 그런 거에서 약간 좀 자유로울 수 있어. 하이연. 오호, 오호. 빠라빠빠라빠빠라빠빠라바. 온다. 호우, 헤이, 하준서이. 아, 이거 아닌가? 허! 어? 이게? 우리 사랑은 불장난. 어? 방금 뭐예요? 우후. 어, 뭐야? 아이, 진작. 이걸 맞았네. 헛! 얘를. 어? 총알도 없어? 이렇게 없었나? 어, 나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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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봐. 헤이요! 헤이, 호, 게리, 게리, 호.
나는 너의. 와씨! <laughs> 겁나 많아! 야, 겁나 많아! 뭐야? 오, 오, 오! 저리 가! 저리 가세요. 미친놈들아. 뭐야? 스쿼드예요? 니들 뭐 티밍하니? 떼거지로 있냐? 온다. 뭐 하나 온다. 요, 뚜, 헤이, 호, 티니티니, 아이, 어? 빼용, 빼용. 어? 실수했다. 뭐해? 뭐해, 너? 모노노케 있네. 가자! 어? <laughs> 저리 꺼져, 씨. <laughs> 그 보급품 굉장히 좋아 보이는걸. 나랑 쉐어할 생각 없니? 아우! <laughs> 야, 이게? 이걸? 방금 전에 봤어요? 쟤는 뭔, 우리 이상, 이상한 애들이 많냐? 요즘 전부 다. 어? 어, 누가 내 욕하나봐. 잘라주고요. 하하. 어우, 반갑습니다. 하하, 반갑습니다. <laughs> 오, 씨, 잘해.